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60세 이상 취업자 수가 700만 명에 육박하며 정년 연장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2025년 4월 기준 60세 이상 취업자는 690만 6천 명. 불과 3년 전 600만 명을 돌파한 데 이어 이제는 700만 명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특히 70세 이상 취업자도 220만 명을 넘어 전년보다 8.8% 증가했습니다. 전체 취업자 중 60세 이상이 차지하는 비율은 23.9%. 이제는 50대, 40대, 30대를 모두 앞질렀습니다. 고령층이 노동시장에서 가장 큰 세대로 자리 잡은 겁니다. 고령자들의 근로의지도 강해지고 있습니다. 2024년 기준 평균 근로 희망 연령은 73세를 넘겼고 75세 이상 응답자는 평균 82세까지 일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정년을 60세에서 65세로 연장해야 한다는 논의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올해부터 고령사회에 진입했습니다. 65세 이상 인구 비중이 20%를 넘었고 2050년엔 40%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정년은 60세, 국민연금 수급은 65세부터 시작됩니다. 이 사이 5년의 소득 공백이 노인 빈곤으로 이어집니다. 한국의 노인 빈곤율은 43.2%, OECD 국가 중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노동력 부족과 생산 가능 인구 감소, 지방 소멸 같은 구조적 위기도 정년 연장 논의의 핵심 배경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법정 정년을 65세로 늘릴 것을 권고했고 노동계와 정치권도 단계적 연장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청년 일자리 감소, 기업 부담 증가, 임금체계 개편 부담 등 사회적 갈등 요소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현재 일부 공공기관과 대기업에서는 65세 정년 확대 사례가 늘고 있으며 연금 개혁 논의와도 긴밀히 연결돼 있습니다. 정년 연장, 이제는 단순 고용 문제가 아니라 노후 보장, 인구 구조, 세대 갈등 모두가 얽힌 종합적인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